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내가 사랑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행할까요? 오히려 우리 시대가 고민해야 할 것은 바로 이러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? 모든 것이 자기의 능력과 또 내게 필요한 것을 추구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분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상은 바로 거기에 있는 것 아닐까요? 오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. 불이 우리에게 임하여서, 성령의 불은 언제든 우리에게 임할 겁니다. 그 성령의 불로 우리의 뜨거워진 가슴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오늘 하루 살더라도 이 뜨거운 가슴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. 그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 아닐까요?